안녕하세요. 대륙의 집밥의 유의융 셰프입니다. 제가 최근 올라온 댓글 위주로 오늘 좀 Q&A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쓰는 중식 칼은요, 여러 가지 쓰는데 방송할 때 주로 쓰는 게 이제 슌, 비쌉니다. 좋긴 한데 뭐 너무 가격이 세가지고 사실 저도 방송용으로 하나 갖고 있는 거고요. 대만 제품이 가성비가 괜찮습니다. 대만 제품 아니면 일본 제품 중에 10만원 안쪽으로 사시면은 그냥 괜찮은 거 무난하게 쓰실 수 있고요. 사실 뭐 중식도도 사실 여러 가지 있는데 뭐 어떤 거는 이렇게 들어오면은 너무 좀 가벼운 게 있어요. 너무 가벼운 거보다는 약간 묵직한 게, 사실 뭐 좋은 칼도 좋긴 하겠지만 잘 관리를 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사실 토마토 계란 볶음에 들어가는 소스는 딱 한 가지예요. 소금. 소금을 중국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백미의 왕이라고 해요. 그래서 어떤 맛있는 음식에도 만약에 소금이 빠지면 그 본연의 맛을 살릴 수가 없는데, 일단 밍밍하다는 건 뭐 소금을, 글쎄요, 제가 안 먹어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소금을 좀 적게 넣으신 게 아닌가 생각되고, 또 향이 중요한데 토마토 계란 볶음 같은 경우에는 토마토를 볶을 때 웍이 충분히 달궈져 있어야 되고, 그 전에 파하고 생강이 들어갔을 때 그 향이 충분히 나도록 볶아주셔야지 불맛이랑 제대로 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또 기름이 너무 적게 들어오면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기름 맛이 또 무시 못 하거든요. 기름이 무조건 나쁘다라고 느끼하다라고 생각되시는데, 사실 거기 들어가는 기름은 다 식물성이기 때문에 기름이랑 소금, 그 다음에 그 웍의 온도를 충분히 잘 조절하셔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파리머리 볶음 할 때 제가 꽃대를 써야 되는데 마늘종을 썼는데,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두 가지는 완전 다른 거예요. 그냥 부추 꽃대를 쓰지 않았던 이유는 한국에서 이제 구하기가 어렵고 그 다음에 철이 아니기 때문에 그 대신 마늘종을 쓴 겁니다.
고추잡채 하실 때 당면을 넣고 볶으셔도 됩니다. 전혀 문제 없고요. 당면을 넣고 볶을 때는 약간 타지 않게 물을 조금씩 조금씩 끼얹어 가면서 당면 잡채 볶듯이 볶으시면 될 것 같은데, 불맛을 최대한 살려주시면서 하시는 게 사실 중요하고요. 야채를 볶고 좀 추후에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서울시청 근처에 있습니다. 녹색창에서 초량을 치시면은 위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최근에 이제 올라온 댓글들 위주로 제가 답변을 해드렸는데요. 앞으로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많이들 달아주시고 시간이 나는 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